반갑습니다. 바른약입니다. 오늘은 콘드로이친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볼까 합니다. 콘드로이친은 이미 우리 관절에 있는 성분인데요. 연골 탄성섬유의 주성분이 콘드로이친입니다. 이 그림에서 붉게 표시된 선들이 콘드로이친인데요. 자세히 확대해서 보면 이렇게 길쭉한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직관적으로 애들은 용수철, 스프링 같은 역할을 합니다. 충격을 받더라도 애들이 말랑말랑하게 탄력적으로 튕겨내는 역할을 하죠. 관절에 통증이 있는 건 어느 이유에서든지 관절에 있는 이런 말랑말랑한 연골들이 파괴되고 분해되고 있는 건데요. 콘드로이친은 간단하게 이걸 직접 보충해주자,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좋습니다. 콘드로이친은 총 5가지 기전을 통해서 관절에 도움이 됩니다. 다만 이건 자세한 설명이고 단순히 관절의 말랑말랑한 부분을 보충해주는 그런 개념으로 보셔도 충분합니다. 5가지는 이걸 조금 더 풀어서 과학적으로 설명하는 거죠. 첫 번째, 콘드로이친은 연골을 보호합니다. 콘드로이친은 관절 연골의 주요 구성 성분 중 하나로 연골의 구조적 완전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연골은 뼈 사이에서 완충 역할을 하여 관절의 마찰을 줄이는 중요한 역할을 하죠. 콘드로이친은 연골 조직이 분해되는 것을 억제하고 이를 통해 연골 손상을 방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두 번째, 관절 통증을 완화시킵니다. 연구에 따르면 콘드로이친 보충제는 골관절염 같은 관절 질환으로 인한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염증 반응을 줄이고 관절 내의 물질 교환을 개선하여 통증을 경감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 염증을 감소시킵니다. 콘드로이친은 항염증 효과를 가집니다. 관절 내부에서 발생하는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죠. 이는 특히 관절염이나 기타 염증성 질환을 앓는 사람에게 유익합니다. 네 번째, 관절 기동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콘드로이친을 꾸준히 섭취하면 관절의 기동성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특히 관절이 뻣뻣해지거나 움직임이 제한된 경우 도움이 됩니다. 이는 연골 보호와 염증 감소가 함께 작용하여 관절의 움직임을 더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콘드로이친은 연골 조직 내 수분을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연골이 유연성을 유지하고 충격을 흡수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수분이 유지됨으로써 연골의 기능이 향상되어 관절의 마모와 손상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논문을 봐볼까요? 골관절염 치료를 위한 콘드로이친의 효과 및 안정성에 대한 메타 분석 논문입니다. 97개의 논문 중에서 26개가 기준을 충족하여 이 논문들이 분석이 되었습니다. 통계 데이터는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결과를 봐보면 콘드로이친은 골관절염에 약간에서 중간 정도의 효능을 보이며 우수한 안정성을 가지고 있는 것을 나타냈습니다. 콘드로이친은 제 입장에서도 소개해드리기가 편한 게 국내를 포함하여 많은 나라에서 이미 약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드럭 뱅크에서 쉽게 원리와 기전을 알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설명이 자세하게 되어 있는데요. 번역을 해서 자세히 봐볼까요? 약역학 부분에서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습니다. 콘드로이친의 특성 중 하나는 느리게 시작되고 느리게 최대 효과가 지속됩니다. 콘드로이친을 보충제로 복용하면 체감되는 시간이 꽤 걸린다는 거죠. 몸에서 흡수되어 혈장에서 최대 농도를 찍을 때까지는 3에서 4일밖에 안 걸리는데요. 효과를 얻는 데는 3개월에서 6개월 정도의 시간이 걸립니다.
굉장히 느리죠. 그래서 콘드로이친의 이런 특성 때문에 콘드로이친을 먹었는데 효과가 없더라, 아주 사기를 당했다, 이런 느낌을 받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그럴만하죠. 먹었는데 3개월 동안 효과가 없다면 충분히 복약 순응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콘드로이친의 흡수율을 보면 그 덩치에 비해서 흡수율이 꽤 큽니다. 10에서 20%나 흡수가 된다는 점. 다른 관절 쪽 애들은 1% 흡수도 안 되는 애들도 많거든요. 콘드로이친 자체가 이렇게 흡수가 되기 때문에 관절 말랑말랑 부분을 보충해주기도 하지만 히알루론산을 유도하고 이형 콜라겐과 프로테오글리칸까지 합성을 증가시킨다는 면에서 관절에 염증이 있는데 콘드로이친을 안 먹는다, 그건 좀 매우 아쉬운 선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콘드로이친이 나오면 프로테오글리칸이 꼭 나오는데요. 프로테오글리칸, 요즘에서야 많이 알려졌는데 콘드로이친과 MSM 그리고 글루코사민이 결합하면 프로테오글리칸으로 부릅니다. 그런데 이게 최종 구조체긴 하지만 콘드로이친만 복용하면 이 나머지가 다 생성이 촉진된다는 말이어서 프로테오글리칸의 합성도 콘드로이친에 의해서 촉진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앞서 말씀드린 바 이게 효과가 나타나기 위해서는 최소 3개월, 그리고 어떤 분들은 6개월까지 걸리기 때문에 임상에서 약사로서 관절이 아프신데 콘드로이친을 1순위로 추천드리는 약사님들이 많이 없습니다. 먹었는데 효과를 못 느끼니까요. 먹었는데 효과를 못 느낀다, 돈은 돈대로 냈고 효과가 없다, 이렇게 느낀다면 약사로서 굉장히 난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염증을 잡아줄 수 있는 속효성 제제들과 같이 병행해서 드시는 것들을 주로 권해드립니다. 단순히 예시를 들어보면 보스웰리아를 비롯해서 다른 항염증성 물질들 같은 경우에는 빠르면 일주일 내로 골관절염이 줄어들기 때문에 일주일 내로 효과를 보고 통증이 경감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골관절염 치료에 분당 서울대학교 병원 류마티스 내과의 이윤정 선생님께서 내과 학회지에 쓴 글을 보면 골관절염 약제 이외에 지효성 증상 개선제, 그러니까 SYSADOA라고 부르는 계열이 있습니다. SYSADOA 또는 SMOD에 속하는 약물에 콘드로이친이 확실히 올라가 있죠. 이거를 DMOAD라고 부르기도 하지만 우리는 이 정도까지 알 필요가 없습니다. 단순하게 소염진통제로 주구장창 치료하는 것보다 이런 식의 구조적 변화를 유도하면서 통증을 경감시키고 안정시키는 약물들 중에 콘드로이친이 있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지효성 증상 개선제, 영어로 보자면 Slow Acting Drug라고 되어 있죠. 굉장히 느립니다. 콘드로이친은 국내에서 소와 상어 이 둘이 치고받고 마케팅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돼지나 닭에서도 추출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어느 것이나 작동하는 데는 3개월 이상 걸리기 때문에 하루라도 일찍 드시는 분들이 더 효과가 낫습니다. 동물마다 콘드로이친 특성이 다른데요. 그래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 한 쾌에 처리할 수 있는 논문을 가져와 봤습니다. 국내에서는 사람 연골 구조와 유사한 소 연골이 대세긴 하고 사실 이게 대세일 수밖에 없긴 합니다. 소와 상어뿐만 아니라 닭, 돼지 또한 상업적으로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 네 가지 동물 모두 콘드로이친 분석에 사용됐습니다. 콘드로이친 자체가 한 개가 아니라 여러 중합체고 조합이 다양합니다. 여기서 보면 콘드로이친을 총 6가지 조합으로 분류했는데요. 사실 전문가들이나 이렇게 보는 거지 가볍게 한번 봐볼까요? 여기서 콘드로이친 형태 중 A형과 C형 두 가지만 보면 되고요. 여기에서는 붉은 박스에 있는 가장 연한 애만 안 들어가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가장 넓은 애가 좀 그렇고 그런 제품이라는 거죠. 소는 6%만 빠짐으로 정말 좋은 효율을 가지고 있고요. 상어는 18%나 빠지기 때문에 다소 아쉬움이 있습니다. 소유래 콘드로이친은 분자량을 보면 14에서 50kDalton으로 굉장히 낮게 분포되어 있고요. 상어는 40에서 70kDalton으로 확실히 소에 비하면 상어의 분자량이 높습니다. 분자량이 적을수록 흡수가 잘 되기 때문에 요즘에는 확실히 소가 각광받고 있는 게 맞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사용해왔던 상어는 뭐 쓰레기인가? 이렇게 싶지만 사실 그건 또 아닙니다. 상어가 가지고 있는 콘드로이친 구조체는 흡수율이 다소 떨어지지만 항산 능력은 또 소연골에 비해서 조금 뛰어난 부분이 있습니다. 뭐 이렇게 저렇게 이야기가 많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콘드로이친 논문들을 많이 봐왔지만 그냥 연구 차이인 듯 하고요. 소유래 콘드로이친이 접근성도 높고 가공 용이성, 그리고 퀄리티 유지, 그리고 가격까지도 괜찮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소 쪽이 조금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상어 같은 경우에는 무슨 양식을 하는 것도 아니고 원래 우리가 자주 먹던 동물도 아니기 때문에 퀄리티 측면에서는 편차가 있을 수밖에 없고요. 불안감이 조금 있습니다. 소와 상어, 이건 약간 개인적인 호불호가 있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 어떤 걸 선택하시는지 일단 드시는 거는 좋습니다. 오늘은 콘드로이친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관절이 아프다면 정말 충분히 고려할 만한 영양제입니다. 효과는 많이 증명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안정성이 정말 좋습니다. 다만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기간이 걸린다는 걸 조금 감안하시고 복용하시면 여러분들의 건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글루코사민은 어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글루코사민은 거의 단독으로는 효과가 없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다른 성분들과 함께 먹으면 어느 정도 supporting 해주는 역할은 맞는데요. 사실 오늘 본 논문의 제목에도 글루코사민이 사실 들어가 있거든요. 글루코사민은 다른 애들, 예를 들면 콘드로이친 또는 MSM과 함께 들어갔을 때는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 걸로 보시면 되시고 단독으로는 그냥 전향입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글루코사민 단독은 많이 사라졌죠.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